안녕하세요. 한국에서 제칠일 안식교회가 이단으로 간주되는 이유를 간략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제칠일 안식교회는 십구 세기 미국에서 시작된 종교단체로 성경에 기반한 안식일 준수를 강조하고 예수 재림에 대한 확신을 가르칩니다. 하지만 한국 내 주요 기독교 교단들은 이 교회를 이단으로 규정하고 있습니다. 첫째 이유는 기존 교리와의 충돌입니다. 제칠일 안식교회는 일요일이 아닌 토요일에 예배를 강조하며 이를 지키지 않는 기독교인들을 비성경적이라고 지적하는 교리적 차이를 보입니다. 둘째, 창립자인 엘렌 화잇의 예언적 위치를 강조하며 그녀의 글을 성경 못지않게 권위 있게 다루는 점이 문제로 지적됩니다. 셋째, 과도한 율법주의와 배타적 태도로 인해 기독교 공동체 내에서 분열을 초래하기도 했습니다. 이러한 이유들로 한국교계는 제칠일 안식교회를 정통 기독교와는 다른 이단으로 분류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